삼백오 유로예요. 키즈도 할인 들어가나 보다. 근데 삼백오 유로면 육백 유로가 안 넘기 때문에 할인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팔 와이 사이즈로 여덟 살짜리가 입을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. 백이십팔 센티미터까지 입을 수 있는. 그리고 키즈 셔츠 제일 큰 거 한번 봐드릴게요. 퀄팅 긴 거 가격 알려드릴게요. 잠깐만요. 일단은 먼저 베이지 보여, 이거 뭐냐, 애기 행복주부님 거 보여드릴게요. 아, 추워. 이거 행복주부님이 의뢰해주신 삼백오 유로거든요. 삼백오 유로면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요. 오 유로 더 들어가네요. 요거 사이즈는 사 세 백사 센티미터 이용이네요. 귀여워. 이거 사십 퍼센트 할인인 건가? 라이트 홀. 이게 엉덩이까지 오는 디자인인 것 같은데요? 완전 완벽하다. 이 디자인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심지어 이 뒷부 여기 가죽으로 덧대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소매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어, Uh, excuse me, sir.
Hi.
Oh, hello. Is a is a forty percentage the Oh, lovely.
Exactly, yeah. That
Thank you.
Price. Welcome.
그 사십 퍼센트 할인이래요. 육백오십 유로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버버리 셔츠 들어가 있는 퀄팅 남자 거 봐드릴게요. 일단은 지금 퀄팅 엉덩이 기장까지 온 M 사이즈 대 블랙. 그럼 백오 사이즈면은 라지가 좋으시겠네요. 넉넉하게 안에 니트까지 입으시고 입기에는 라지 사이즈가 좋으실 것 같아요. 근데 라지 사이즈가 안 보이네요? 있으려나? X large, X small, X small, X small, small. 어, 이거 라지 사이즈 한번 물어봐야 할 것 같아요. 이거 엉덩이까지 오는 거.
그쵸, 사십 퍼센트 엄청 내렸어도. 일단은 어, 규원님 사이즈 한번 고민. 아, 라발레 빌리지는 물건이 언제 가장 많은지는 직원분.